우리나라에서 우리 하비몬즈님이 악역이긴 하지만 레슬러를 굳이 랭킹 매긴다 그러면 몇 등 정도 돼요?
네. 네. 어, 제가 원탑이죠.
원탑이요?
네.
어, 대박을 모신 거네.
네. 밑에 선수들하고도 좀 레벨 차이가 큽니다.
그래요? 와, 이거 대박이네.
그렇습니다.
어쩐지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
네.
제 패친이시기도 하고 패친 중에도 김나무님이라고 약간 해설도 하시는 분 계신데 포스터에 보니까 나오던데 그분은 몇 등 정도 그러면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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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저 이외의 선수들은 잘 관심이 없어서 네, 어느 정도 할까요?
아, 전혀 관심이 없어요? 어,
그래도 지금 아마 챔피언 벨트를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.
같이 해보셨을 거 아니야?
예.
알고는 계신 거죠, 두 분이?
아, 당연하죠. 저희, 저희 회사에서 시합을 하고 있으니까요.
존재를? 아, 진짜로?
네.
아, 어쩐지 포스터에 낯익은 얼굴이 나오는 거야.
<laughs> 네. 저희 회사에서 뛰고 있습니다, 지금.
야, 그분은 악역이에요, 뭐예요?
지금 악역인데 조금 약간 악역인지 선역인지 미묘한 지금 악역을 하고 있어가지고 예, 재밌는 캐릭터입니다, 지금.
네. 어, 중립이네. 악역이 재밌겠다. 악역은 막 때릴 거 아니야.
근데 나중에 가면은 선역을 위해서 또 악역이 또 해줘야 될 일들이 있죠.
네.